안녕하세요. 리우뎅이에요. 오늘은 휴대폰으로 썸네일 올리는 방법 두 가지 알려드릴 텐데요. 우선 제가 사용하는 방법은 이렇게 저는 유튜브를 PC 버전으로 들어가요. PC 버전으로 들어가서 업로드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하는 거는 PC하고 똑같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PC에서 올리는 방법 그대로 파일 선택해서 이렇게 파일이 업로드 되는 중간에 여기 보시면 맞춤 미리 보기 이미지가 있거든요. 최대 크기는 2MB고요. 클릭해서 내 파일 중에 Thumbnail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이렇게 Thumbnail을 올려주시고 그리고 제목, 설명, 태그 써주시고 다른 번역이나 고급 설정 들어가서 설정해 주셔도 되고요. 재생 목록 클릭하고 오른쪽 위에 게시 눌러주시면 동영상이 올라가는 동시에 Thumbnail이 같이 올라갑니다. 정말 쉽죠? 그런데 이 PC 버전의 유튜브를 휴대폰에서 잘 들어가기가 힘들더라고요. 저는 한번 들어가 놓았는데 다른 휴대폰에서 보니까 이 PC 버전이 잘 들어가지지 않아서 그럴 경우에는 본래 이제 정석대로 하는 방법이 있어요. 잠시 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썸네일 올리는 방법은 제가 좀 편해서 사용하는 방법이었고요. 두 번째는 이렇게 유튜브 스튜디오라는 어플을 다운받으셔서 들어가 주시면은요, 동영상이 있어요. 동영상에서 제가 올려놓은 동영상 중에 이렇게 동영상을 클릭해서 위쪽에 보시면 연필 모양이 있죠? 연필 모양 동영상 수정 눌러주시면 이렇게 바로 미리 보기 이미지 수정이라고 나옵니다. 클릭해서 변경 눌러주시고요. 이미지 중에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정말 쉽죠? 이렇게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변경을 하게 되면 적용되는 시간이 조금 걸리기 때문에 저는 유튜브 PC 버전에서 바로 같이 올립니다. 여러분들 편하신 방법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휴대폰으로 유튜브 하기, 휴대폰으로 썸네일 올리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